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하영이네 마이홈 집꾸미기 스티커 빅사이즈 마법학교 세트가 놀라운 할인가로 예쁜 스티커로 나만의 공간을 마법처럼 꾸며보세요. 54% 할인 혜택을 놓치지 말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넉넉한 사이즈와 산뜻한 핫핑크 컬러가 돋보이는 Bdoit 장바구니 토트백. 가볍고 튼튼한 부직포 펠트 소재로 제작되어 선물 포장에도 제격이에요. 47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아름다운 하트 스티커로 선물을 더욱 특별하게. 6cm 빅사이즈의 100매 넉넉한 구성, 감사의 마음을 담은 레드 컬러 스티커를 만나보세요. 12% 할인된 가격으로 소중한 분들께 사랑을 전하세요. 2위입니다. 깜찍한 3D 집꾸미기 스티커로 방을 예쁘게 꾸며보세요. 틱톡에서 유행하는 빅사이즈 세트를 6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개성 넘치는 공간을 연출할 기회. 1위입니다. 시원한 바람, 언제 어디서든 유스스포츠 6인치 빅사이즈 핸디 선풍기가 9,900원에 집게 탈부착으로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